Hi everyone, thank you for choosing No Problem channel again. 안녕하세요 여러분, No Problem의 리사 원장입니다. 벌써 다섯 번째 비디오네요. 오늘 저희가 설명해 드릴 거는 캐나다 자녀무상교육에 대한 설명이에요. 몇몇 분들은 알고 계실 수도 있고, 뭐 캐나다 쪽을 고려를 하시지 않은 분들에게는 약간 생소하신 부분일 수도 있는데요. 일단은 캐나다 자녀 무상 교육의 정의와 어떻게 해야 캐나다 자녀 무상 교육을 신청을 할 수 있고, 누가 입학을 허가가 가능한 교육청이 어디인지 이런 몇 가지 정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비디오를 오늘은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일단 캐나다 자녀 무상교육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면요. 캐나다는 법적으로 마이너, 그러니까 나이가 18세, 이거는 주마다 조금씩 다를 때 무조건적으로 학교를 다녀야 합니다. 그래서 얘네 캐나다 정부에서 만들어낸 시스템인 거죠. 시스템인데 아이들이 엄마와 혹은 아빠와 같이 캐나다에 들어올 때 특히 엄마 혹은 아버님이 풀타임으로 정식 post secondary 이상이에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이상 과정 1년이 되셔도 되고 2년이 되셔도 되고 3년이 되셔도 bachelor degree를 들으셔도 상관은 없으나 일단 무조건 풀타임이셔야 하고 8개월 이상의 과정을 받으시는 부모님들에 한해서 아이들에게 캐나다 국립학교 교육청에서 국립학교를 아이들이 공짜로 들을 수 있는, 무료로 들을 수 있는 교육 시스템을 제공해 주는 게 자녀 무상 교육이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사립학교는 자녀 무상 교육에 들어가지 않습니다. 특정 주를 제외하고는. 물론 사립학교 중에서도 들어가는 경우가 있어요. 단 그런 케이스는 bachelor 4년제 혹은 마스터 혹은 doctor's degree 이상을 듣는 학교 학과만 가능하시고요. 그 이외에 칼리지 2년제 과정을 많이들 보고 계시는데 그런 케이스에서는 국립학교만 가능하신 거고, 또한 보통 엄마나 아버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게 조건부 입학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어요. 영어를 못하니까 캐나다에 먼저 들어와서 영어 공부를 하면서 한다는 조건 하에 난 너에게 본과를 들어갈 수 있는 입학 허가서를 내주겠다라는 조건이에요. 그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캐나다의 조건부 입학의 정의인데요. 문제는 자녀 무상 교육을 생각하고 계시는 부모님들은 조건부 입학을 생각을 하시면 안 되세요. 왜? 어학과정은 조건부 입학에 들어갈 수가, 어학과정은 자녀 무상 교육을 신청할 수 있는 경우가 거의 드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특정 주를 제외하거나 혹은 학교 내 부속 어학원을 들어가지 않는 경우에는 힘든데 또 학교 내 부속 어학원을 들어간다고 해도 안 된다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은 굉장히 많은 case by case예요. 교육청마다 다 다르고 그리고 주마다 다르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그냥 토론토는 된다던데요? 혹은 밴쿠버는 안 된다던데요? 이렇게 생각을 하실 게 아니라 교육청과 직접 이야기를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CIC, 즉 이민이랑 비자를 주관하는 Canadian Immigration Center에서는 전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감독을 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있는 유학원들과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시고 어머님, 아버님한테 좀 더 맞는 플랜을 짜시는 게 중요할 거라고 보고요. 그래서 나는 좀 더 알아보고 싶다. 나는 아이만 혼자서 유학을 보내기엔 너무 걱정이 된다. 그리고 많이 나도 가서 공부를 하고 이민도 생각을 해보면서 아이들 영어도 같이 공부를 시켜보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noproblem.com에 방문하셔서 nohproblem.com이에요. 들어오셔서 상담 예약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메일이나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no problem, noh problem으로 카톡 보내주시면 저희가 빠른 시일 내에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